우리는 저마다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삶을 살아갑니다. 모두가 같은 삶을 살아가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각자가 다른 삶을 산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한 가지를 생각하고 또 한 가지를 추구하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주님의 길을 걷는다라는 것이죠. 모두가 다른 방향에 서 있고 또 출발점이 다르지만 그 길은 오직 주님의 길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비록 다른 방향에 서 있다 할지라도 같은 길 안에 있기에 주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의 길을 걸어가는 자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이며 오늘 1절에서도 바로 명확하게 고백되어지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여호와를 경외하며 또한 그 길을 걷는 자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경외하다라는 것 우리가 잘 알고 있죠. 하나님을 향한 그 두려워하는 그 마음, 경외하는 그 마음을 말하는데 오늘 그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또한 존경에 대한 것들, 또 예배에 대한 경건한 것들, 삶에 대해서 하나님 가운데 온전한 것들, 이 모든 것들을 포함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외하는 그 삶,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이것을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 길을 걷는 것은 주님의 그 도를 행하는 것, 그 하나님의 길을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또 그것을 선택하며 그 길을 걸어가는 것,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 내 생각이 아니라 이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이 말씀을 통하여서 생각하고 또한 선택하고 행동하는 것, 이러한 삶을 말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경외함으로 우리들 삶을 다 드리며 또 그의 말씀을 중심으로 생각하고 또한 말하고 행동하는 것, 이런 것에 대해서 하는 삶을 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더하신다라는 것이죠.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자로 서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들의 삶을 세상 가운데 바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드림을 통해서, 하나님께 드림을 통해서 세상 중심이었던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또 하나님에 대한 것들로 생각하고 선택하고 행동하고 이 말하는 것들이 되어서 우리들의 중심이 하나님으로 굳건한 중심이 되어서 말씀으로 모든 것들을 바꿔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들이 하나님의 그 복, 그 복의 중심에 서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말씀하신 복이 무엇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오늘 2절 가운데 나타나게 됩니다. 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복에 대해서 손의 수고에 대한 결과를 강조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강조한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아무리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분이다라고 할지라도 그 복을 얻기 위해서는 손의 수고가 먼저 선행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하나님께 복을, 그 하나님께 대한 그 결실을 바라는 것은 합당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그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그 삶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최선을 다하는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셔서 복을 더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결실을, 그 합당한 결실을 우리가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또 둘째로 손으로 수고한 대로 결실을 거둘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대 세계에서 보게 되면은 자기가 수고한 대로 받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했다라는 것입니다. 자연재해라는 것 지금도 힘들지만 당시에 때는 대비가 되지 않는 그 가운데에 수고하여 농사를 하여도 이 자연재해라든가 또 당시에 이민족에 대한 이방에 대한 침입에 대해서 뺏기는 경우가 너무나도 허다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무리 수고한다 할지라도 그 수고한 만큼 얻어내는 것, 그 결실을 맺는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어려웠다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오늘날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아무리 수고한 대로 한다 할지라도 그 수고한 만큼 얻어내는 것, 결실을 맺는 것, 그게 너무나도 어려운 삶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복 가운데 보게 되면은 수고한 대로 결실을 맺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를 하면 하나를 얻고 열을 하면 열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복이 우리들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에 하나님이 수고할 때, 우리가 수고한 힘을 할 때 하나님께서 그 돌보심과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피해도 없이 한 만큼 우리가 다 거둘 수 있다, 합당한 결실을 얻을 수 있다라는 그 복이 우리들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삶에서 최선을 다하는 그 수고의 모습이 필요하며 어떤 그 모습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수고한 결실을 빠짐없이 거두게 하셔서 결국에 오늘 말씀하신 2절에서 복되고 형통한 삶으로 이어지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먼저 말하는 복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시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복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수고의 삶을 그 최선을 다해 살아내어서 모든 결실을 빠짐없이 거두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여서 우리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다른 길 가운데 서 있지만 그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고, 또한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결실들을 또 주변 가운데 나누고 흘려보냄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으로 돌아와서 3절과 6절에서 또 다른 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서 2절에 대한 복은 인간의 의지에 대한 우리가 수고하는 그 노력에 대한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복이다라고 하면은, 오늘 이제 3절부터 나타나는 말씀은 그 복은 인간의 의지로 될 수 없는 복에 대한 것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먼저 3절에서 4절에 보게 되면은 가정에서 어떤 복을 받게 되는지에 대한 부분이 나타나는 것이죠. 오늘 3절에서 아내를 결실한 포도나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포도나무를 표현하는 결실하는 생육하다, 이 번성하다라는 뜻으로 좋은 열매를 많이 맺는 복된 상태를 나타냅니다. 그렇게 이것을 다산에 대한 복으로 의미하는 것으로도 볼 수 있는데, 이것도 분명 맞긴 하지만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안에 또 함께 또 포함되어 있는 뜻이 무엇이냐? 가정에 대한 번영과 화목에 대한 것들을 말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정과 아내에 대한 복이 있음을 말해주며, 또한 더 나아가서 자녀에 대한 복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자녀들에 대한 복에 대해서 감람나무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감람나무는 많은 것들을 좀 의미합니다. 성경에서 보게 되면은 감람나무, 또한 포도나무, 이 무화과나무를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그 언약의 백성, 또한 축복의 기업이라 할 수 있는 이스라엘 자체를 상징하는 나무로 우리가 좀 종종 하나님께서 표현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어린 자녀들을 이 감람나무 같다라고 표현하는 것은 먼저 하나님 안에서 자라는 백성이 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둘째로 감람나무의 특징을 보게 되면은 10년에서 14년이 되어서야 이제 열매를 맺기 시작하고 30년 이상이 되어야 이제 완전한 이 수확을 거둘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오랜 오랜 시간이 필요한데 한 번 자라면은 이 수백 년 이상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 나무다라는 것이죠. 즉 어린 감람나무인 자녀들이 그 안에는 정말 아름답고 또 그 안에 큰 소망이 담겨져 있는 아이들이다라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자신을 경외하고 나의 길을 걷는 자에게 주시는 복 가운데 또 다른 것은 앞서 개인적인 복도 있었지만 그 가운데 가정의 형편까지 그 복이 이어져서 이 번영에 대한 것, 또 화목과 또 화평, 다산, 더 나아가서 자녀의 복까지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개인에 대한 하나님 앞에 섰던 그 모습이 하나님이 개인에서 넘어서서 가정까지, 또한 자녀에까지, 또한 자녀의 자녀까지 이어지는 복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간 우리들도 이러한 가정의 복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이 가정의 복에 대해서 우리가 늘 생각하는 건 나의 남편에게, 아내에게, 나의 자녀들에게 무엇을 줄까라는 고민들을 당연히 하겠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에 대해서 보게 되면은 우리가 우리 개인이 하나님 가운데 바르게 서 있을 때 이것들을 자연스럽게 당연하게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각자의 삶에서 먼저 하나님 가운데 잘 서는 것, 똑바로 서는 것이 먼저 중요하다라는 것들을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서 있을 때 우리가 그 고민하는 것들 하나님께서 자연스럽게 해결해 주신다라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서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향해 경외함으로 서고 그의 길을 끝까지 지켜내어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가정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얼마나 큰지와 또한 그 복을 누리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가 여호와 하나님 앞에 경외함으로 서고 또한 그의 길을 걷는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복들을 우리 모두가 누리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 복을 한 번으로 어떤 순간의 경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평생 그 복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그 복 가운데 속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복된 삶으로 여전히 세상을 쫓는 이들에게 도전을 주며 또한 진정한 복된 길이 무엇인지 고민하게 하고 하나님의 품으로 인도하는 그러한 삶, 그러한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복이 얼마나 큰지 또한 그 복을 누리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경외함으로 또한 그 길을 걸어가는 자로서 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해서 그런 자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복을 아버지 우리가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고민했던 그 복들 하나님 가운데 바르게 서 있을 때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그것을 믿고 또 그 가운데 신뢰함으로 서게 하시어서 하나님, 우리가 말씀 가운데 또한 아버지 하나님, 그 믿음 가운데 굳건하게 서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어서 그 복을 날마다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 가운데 함께하는 그날까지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 삶을 우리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주변 가운데 흘려보냄을 통해서 그렇게 하나님 가운데 초청하는, 초대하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